보각보살을 설명하는 한가에 보면 빛이 전체로 두루 비치는 것을 보라 하고 깨달아 널리 밝히는 것을 각이라 한다. 빛은 지혜를 상징한다 그랬죠?
네.
빛이 전체로 두루 비추는 것 보라하고 대방광할 때 광에 해당이 되는 거야. 깨달아 널리 밝히는 것을 각이라 한다. 말하자면 보각이란 뜻은 보름달 같은 지혜가 환하게 빛나고 꽃처럼 아름다운 자비가 빛을 발하여. 이 자비로운 마음은 되게 아름다운 거예요. 썩내고 그 탐내는 마음은 아름답지 없다. 추하지 보면. 꽃처럼 아름다운 자비가 빛을 발하여 중생의 혼탁한 번뇌를 비추어서 어리석은 중생을 깨우친다는 의미이다. 이게 보각의 의미이다. 자리이타의 이타. 보각보살의 모든 업장을 녹이는 정제업장 보살을 이어서 질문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 금강보살부터 변음보살에 이르기까지 차례로 부처님께 질문하여 오계라고 하는 거친 번뇌의 장애를 제거하였고, 오계 다섯 가지 가리개, 부처님 마음을 가리는 거예요, 보면은. 그건 뭐냐? 의심, 아, 그 다음에 애욕, 어리석음, 썩냄, 아, 도고, 이 번뇌였어요, 보면. 이 거친 번뇌의 장애를 제거하였고, 정제업장에서는 모든 업장을 누리는 정제업장 보살장에서는 병의 근원을 전부 파헤쳐서 그 오계를 불러일으키는 그 근원이 뭐냐? 파헤쳐서 사상에 들어가요. 사상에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의 미세한 번뇌까지 다 끊어버렸기 때문이다. 오계의 거친 장애와 거친 번뇌와 사상의 미세한 장애, 미세한 번뇌가 다 제거되었으면 원각의 큰 지혜가 확연히 밝아. 원각이 뭐, 뭐죠? 부처님 마음. 사상에서 무명이 깨져가지고 원각의 큰 지혜가 확연히 밝아. 오롯한 깨달음, 부처님 마음짜리 큰 지혜가 확연히 밝아. 대비의 원력을 일으킬만 하니, 대자 대비의 원력을 일으킬만 하니, 이로 인하여 <clears throat> 어리석은 중생을 널리 깨우치게 된다. 이게 이제 보각보살의 역할이다. 그러므로 보각보살은 자상한 마음으로 말세 중생들을 위하여 부처님께 이들을 깨우쳐 교화하는 방편을 간청하여 묻는 것이다.
여래는 여기에 답변을 하여, 여래께서는 여기에 답변을 하여 말세 중생이 정지견을 가진 선지식을 구하여 그들의 도움으로, 선지식의 도움으로 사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시니 이것이 말세의 중생을 깨우쳐 교화하는 방편이다. 여기서 정지견, 정지견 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선지식을 만나면 선지식 말을 따라야 되잖아요, 보면은. 근데 이제 선지식이라고 하는 건 자기 인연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인연을 만나서 수행을 가르치는데, 본인이 잘 알고 본인이 한 수행으로 가르치겠어요? 모르는 걸 가르치겠어요? 잘 아는 걸로 이제 가르쳐요, 보면은. 그러면 참선을 하는 사람은 뭐로 가르치겠어요? 염불하는 사람은? 절하는 사람은? 절이에요, 보면은. 백년암에 가면 그 아비라 기도라고 해가지고 결제 들어가기 전에 사박 오일, 아, 그 다음에 해제하기 전에 사박 오일 아비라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아비라 기도 보면은. 그럼 아비라 기도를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보면은, 아, 절을 하기도 하고 능엄주 진언을 외우기도 하고, 어, 가장 중심은 광명진언이에요. 광명진언. 광명진언을 하기도 하고, 이제 이게 섞여서 한 파트씩 돌아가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제 절 백팔 배를 해보면, 백팔 배 하고 아비라 기도 한 파트 끝나고 잠깐 쉬었다가 또 한 파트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새벽 세 시부터, 어, 저녁 아홉 시까지 쭉 이어져. 그리고 이제 자고 또 일어나서 시작을 하고 해가지고 이제 그 파트를 돌리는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보살님들을, 어, 기도를 잘하기 위해서 좀 도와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소참법문, 소참법, 소참법문이라고 하는 건 기도 중간에 오 분, 십 분 쉬는 시간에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짤막하게 그분들 질문도 받고 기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법회를 이제 여는 거예요. 아주 짤막하게 하는 게 소참법문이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거기에 들어갔던 팀이 주로 누가 들어갔느냐면은, 어, 평생 십사 년 장자불하고, 만약에 지금 생전에 계시면은 해인사 방장을 하실 분이 있어요. 그 원융 스님이라고 사형인데 이제 그분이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평생 그 능엄주 가지고 절하고 기도하신 스님이 있어요. 그 원통 스님이라고. 이제 그 스님이 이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그 뭐 기도하는 데가 뭐 관음전이 있고 원통전이 있고 저쪽 해가지고 위아래로 <laughs> 나눠놔가지고, 어, 기도를 한 일곱, 여덟 파트로 이렇게 나눠서 기도를 하거든요, 보면. 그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이제 한 군데 이제 서참 법회를 하려고 이렇게 들어갔더니 누가 질문하는 거야. 질문 보면은. 질문하는데 스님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요. 어, 무슨 질문인데요? 그랬더니 어떤 스님은 빨리 졸업하고 참선하라고 막 다고치는 스님이 있대. 근데 어떤 스님은 딱 들어와가지고 그 원통 스님이라고 하시는 스님은 장구처럼 생겼어. 또 막 이 눈썹이 이렇게 치켜 떠가지고 목소리도 엄청 커 보면. 그리고 법문도 막, 아, 참 여러분들 들어봤죠? 원통 스님. 어, 어, 그, 그, 그 스님이라 보면은. <laughs> 목소리가, 근데 여기 와서 점잖게 했는가 모르겠다. 여기 계신 분들은 엄청 점잖게, 점잖게 해달라고 다 당부를 했거든, 보면은. <laughs> 그런데 그 스님은 평상시 막 거침이 없거든. 근데 그 스님이 법문을 들어보면은 기승전결 딱 어떤 논리가 있어요, 나름대로. 우리 그 원효 스님도 자기, 아니, 원효가 아니고 저기, 뭐야, 그 육조 스님도 자기식으로 법문을 하면서도, 아, 그 속에, 아, 부처님 가르침이 전부 담겨 있거든. 그 원통 스님도, 아, 그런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내가 책을 낼 때 내 책을 가장 열심히 읽어주신 분이야. 아, 교육도 많이 보고 나름대로 그 선지도 있어 보면은. 그래서 그 내가 선문용으로 그 책 할 때, 아, 너무 열심히 봐줬기 때문에, 아, 그 스님이 도와줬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표현까지 했지 보면. 나 감수로 넣어놨을 때, 감수로 보면. 그것 때문에 이제 난리가 나긴 났지만은. 그래 가지고 그 스님은 들어와가지고, 이 업장 많은 보살들이 말이야. 뭐이 참선이냐고. 절이나 하고, 노음질하고 업장이나 누기지 마. 그리고 보살들이 들어와가지고 참선하라고 이야기할 때는, 아, 빨리 참선해야 되는가 홀립했는데, 또 한 스님이 들어와가지고 절 능엄주를 이야기를 하니까 누구 말을 들어야 될지 모르겠대 보면. 그래가지고 판단이 안 섭니다. 누구 말을 들어야 합니까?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더라고. 답을 어떻게 해줘야 돼요? 답을 어떻게 해줘야 돼? 나는 곤란하잖아. 이 스님이 틀렸다고 할 수도 없고 저 스님이 옳다라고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거 다 버리고, 어? 따라가기 귀찮으면 날 따르세요. 내가 깃발을 꽂을 수도 없고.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어. 보살님, 어느 스님 좋아하세요? <laughs> 좋아하시는 스님이 있으면 그 스님을 믿고 따라가서 그 스님이 죽어라 그러면은 죽을 정도가 돼야 믿고 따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법이라고 하는 것도 인연 따라 가르치는데 어떤 법이 옳으냐 시비하지 말고 저 스님 말이 맞고 저 스님 선지식이다 싶으면 따라가서 목숨을 바치라 그랬어. <laughs> 따라가든가 안 따라가든가 잘 모르겠어 보면은. 그래서 선지식 그러면은 선지식이 자기 이념 방편을 쓰는데 법을 알고 쓰면 방편인데 법을 모르고 쓰면 이게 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지식을 만나도 알고서 방편을 쓸 수 있는 선지식을 만나야지, 내 것만이 오라 그래가지고 내 것만을 고집하고 거울을 이렇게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은 사기꾼일 확률이 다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을 내가 좀 해봐요 보면은. 근데 방편으로 쓰는 건 괜찮은데 이것만이 오라 그러면 이것만이 오라 이게 집착이 아니에요. 그게 사견이란 말이에요. 그게 사견 보면은. 그래서 여기서 정지견을 가진 선지식을 구하여, 이건 근본을 알고 법을 가르치는 선지식을 이야기한다. 그 근본이 뭐냐? 부처님 마음이다 이거야 보면은. 그래서 말세 중생이 정지견을 가진 선지식을 구하여 그들의 도움으로 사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나만이 정법이야 이런 소리 하지 말라는 거야 보면. 근데 요즘은 뭐 기도도 열심히 안 하고 공부도 열심히 안 하니까 그런 사람들도 없어. 근데 옛날에는 이것만이 정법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되게 많았어요 보면은. 그래서 그들의 도움으로 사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시니 이것이 말세의 중생을 깨우쳐 교화하는 방편이다. 이것이 말세의 중생을 깨우쳐 교화하는 방편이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아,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위에서 모든 보살이 먼저 이 법회에 모인 대중들을 내세워 수행을 닦아 나가는 방편을 물었는데, 여기에 이르러서는 단지 보살로 하여금 마음이 확 트여 완전한 평온을 얻게 하였다고 말할 뿐이니, 다시 수행을 닦아 나가는 방편을 묻지 않고 유독 말세 중생을 위하여 그들을 깨우쳐 교화하는 방편을 얻는 것이다. 여기에 이제 자리 이타로 나눠지는 거예요. 자리라고 하는 건 자기의 수행인데, 수행의 단계를 밟아서 수행하는 방법을 물었는데, 정제업장, 모든 업장이 싹 녹아버렸으니까 따로 수행할 게 있어 없어? 그러니까 닦을 수행을 물을 필요가 있어 없어? 없는 거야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다 깨치고 났으니까 자리가 끝났으니까 이제 이타를 해야지. 그 이타하는 걸 묻는다 이 소리겠죠. 말하자면 완전한 평온을 얻게 하였다는 것은 장애가 다하여, 번뇌가 다하여. 이 장애라고 하는 말도 많이 쓰는데 장애는 그냥 번뇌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장애가 다하여 각이 드러났기 때문이고, 중생을 깨우쳐 교화하는 방편을 간청하여 묻는 것은, 중생을 깨우쳐 교화하는 방편을 묻는 것은 널리 중생을 깨우치려 하기 때문이니, 정법장 보살을 이어서 보각보살이 질문한 까닭은 이 때문이다. 게송으로 다음과 같이 말하겠다.
한번, 한번 좀 이따 이제 정리하는 게송입니다. 바른견의 모든 일을 받아들이니. 바른견의 정자죠? 그러면 정자가 나오면 뭐라 그랬어요? 부처님 마음. 그러니까 바른견의 부처님 마음에서 나오는 견해는 모든 일을 받아들이니 평등하여 좋고 싫음 구분이 없네. 차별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야. 네 가지 마음으로 지혜로운 빛, 네 가지 마음으로 지혜로운 빛. 이 네 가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 요 뒤에 나와요. 그, 그러니까 지금 요 장은 본문 내용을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보면은. 네 가지 마음의 광대심, 제일심, 상심, 부전도심, 이렇게 이야기해 보면. 광대심이라고 하는 건 모든 중생을 제도할 것이야, 이런 마음. 한 중생을 제도하는 게 모든 중생을 제도할 것이야, 이런 마음이야, 보면은. 그걸 광대심이라 그래. 그러니까 우리 금강경을 보면은 모든 중생을 제도하여 무여열반에 들게 한다라고 하는 표현하죠, 보면은. 그러니까 모든 중생을 제도하여, 이게 큰 마음이다 이거야. 광대심. 넓고 큰 마음이야, 보면은. 무여열반에 들게 하여, 이 무여열반이 뭐예요? 아, 부처님 마음. 무여라고 하는 건 번뇌가 없는 열반, 부처님 마음이라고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이 부여, 어, 이 부처님 마음이 이 세상에서 최고야, 최고. 그러니까 제일심, 으뜸가는 마음이야, 으뜸가는 마음. 제일심, 으뜸가는 마음이라 보면. 무여열반에 들게 하되 한 중생도 제도했다라고 하는 마음을 내지 않아. 한 중생도 제도했다라고 하는 마음을 내지 않으니까 아상이 있다 없다? 아상이 없는 마음이 쭉 영원히 계속돼야 돼. 그걸 상심, 영원한 상태를 써가지고, 어? 그냥 영원한 마음, 부처님 마음, 그 영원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보면. 근데 한 중생이라도 제도했다라고 하는 마음을 내면은 보살이다 아니다? 그 마음을 내는 것은 옳지 않은 마음이야. 전도된 마음이야. 잘못된 마음이야. 그래서 그걸 부전도심이라고 표현해요, 보면은. 근데 이 네 가지 마음이 어, 원각경에도 들어있는 거야. 조금 달리 설명을 하지. 그래서 네 가지 마음으로 지혜로운 빛. 항상 부처님 마음을 지니고 아상이 없어서 어, 모든 중생을 깨달음에 들어가도록 해야 되겠다. 이게 부처님 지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빛. 그러니까 네 가지 마음으로 지혜로운 빛. 시방세계 눈먼 중생 광명을 본다. 이렇게 해놨어요. 자, 우리는 수준 있는 불자니까 <laughs> 게송을 보겠습니다. 한문으로. 게송만 볼게요. 성말, 게송으로 말하기. 하모스님 게송이에요. 보면은. 정견, 바른 지견으로 구, 구해 보면은. 딱 구해가지고 작타작하니, 작타작, 자기가 하는 일이든 남에게 하는 일이든 모든 걸 받아들인다는 거야. 신기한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거를 정견, 바른견에 작타작, 내가 하는 일, 남이 하는 일, 그 모든 일을 신기하다, 받아들이니. 평등 원천에 이 마음은 평등하여서 차별이 없어서 원친, 어, 원수 같은 놈, 나 제일 친한 사람, 이게 무적막이야. 딱 갖다 달 데가 없어. 그러니까 원수나 친한이나 구분이 없다는 거야. 무적막이라고 하는 건 딱딱 갖다 봤으면 내가 좋은 사람이야, 내가 좋은 사람이야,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야, 이런 분별이 없다 이 소리야 보면은. 이거 무적막은 굉장히 어려운 학문이에요 보면은. 그러니까 평등 원칙, 평등하여 원친, 좋고 싫음, 좋아, 좋아하는 사람이 친하고 싫은 사람은 원수잖아 보면은. 그러니까 평등 원친, 평등하여 좋고 싫음 무적막이라. 딱 갖다 둘 데가 없어. 구분이 없네. 사심발처에 보살이 가져야 할 네 가지 마음, 광대심, 제일심, 상심, 부존도심. 다시 말하면 크고 넓은 마음으로 모든 중생을 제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 그리고 그 중생들을 깨달아, 깨달아 부처님의 마음자리로 들어가려고 하는 마음. 그러면서도 이 마음이 변치 않고 쭉 지속이 되는 마음. 그러면서 아상에 떨어지지 않는 마음. 이 네 가지 마음이 드러나는 곳에. 근데 이 사상으로 나눴지만 이게 사실 다 같은 마음이야. 광대심 부처님 마음만 낼 수가 있거든. 그 부처님 마음은 제일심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상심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그런 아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그래서 복잡하게 네 가지 마음 해가지고 광대심, 상심, 어, 부존도심 해가지고 사람 기를 죽여놓는데 우리는 묘방이 있지. 아, 이게 좋고 크다 소리가 들어가면 무조건 뭐, 아, 부처님 마음을 네 쪽으로 나눠서 이렇게 보는 것이라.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면 되는 거야, 보면은. 그러니까 네 가지 마음으로 그건 빛이 나오니까 지혜로운 빛. 사심발처에 네 가지 마음이 드러난 곳에서 해광신이니 지혜의 빛이 새롭나니, 빛이 나나니. 회광신, 지혜의 빛이 드러나네. 회광신, 지혜의 빛이 번쩍하나니 대지 군맹이, 대지에 살아가는 눈먼 중생들이 동결막이로다. 모두가 똑같이 결막이로다.
눈이 띄어지도다. 이 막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막이 생기면은 안 보여. 눈이 안 보이는 사람 뭔가 이 눈에 이, 이 막 같은 게 생겨가지고 어, 보는 걸 장애하는데, 결이라고 하는 건 그걸 금침으로 착 쪼개는 거예요, 보면은. 금침으로 착 쪼개가지고 그 막이 툭 뜯어지면은 보이는 거예요, 보면은. 그게 동결막이다. 이건 쉬운 학문은 아니에요. 그래서 시방세계 눈먼 중생 막이 찢어져 가지고 없어져서 정상적인 눈이 되니까 광명을 본다 그랬어요. 바른견의 모든 일을 받아들이니 정견구승의 작타작이니 평등하여 좋것이요 평등원친 구분이 없네. 무정막이라. 이 정막이라고 하는 말도 되게 어려운 말입니다. 네 가지 마음으로 사심발처의 지혜로움 뒤에 해광 신해금을 시방세계 대지에 있는 눈먼 중생, 군맹, 군맹이라고 하는 중생의 다른 표현이 보면은 대지 군맹, 시방세계 눈먼 중생 동결막이라. 어? 똑같이 광명을 본다 그랬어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